옷에 묻은 볼펜 자국 우유로 지우는 법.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아끼는 옷에 실수로 잉크 자국이 쫙. 정말 속상하죠. 이제 그 옷 버리지 마세요. 해결책이 바로 우리 집 냉장고에 심지어 유통기한이 좀 지난 우유에 있거든요. 첫째, 준비는 정말 간단해요. 잉크가 묻은 부분이 푹 잠길 정도로만 그릇에 우유를 부어서 담가주세요. 우유에 있는 지방이랑 단백질이 잉크색을 녹여주는 원리라고 해요. 둘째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시간입니다. 최소 1시간은 두어야 하고요. 얼룩이 좀 심하다 싶으면 그냥 하룻밤 푹 재워두세요. 나중에 보면 우유 색깔이 잉크색으로 변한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마지막으로 옷을 꺼내서 찬물에 한번 헹궈주세요. 그 다음에 평소처럼 세탁기에 돌리면 끝. 아, 근데 정말 중요한 거. 뜨거운 물은 절대 안 돼요. 잉크가 옷에 완전히 박혀버릴 수 있거든요. 혹시 얼룩이 좀 오래됐다면 칫솔에 치약 살짝 묻혀서 문지르고 헹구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실수로 잉크 자국 생겼다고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. 유통기한 지난 우유 한 컵이면 여러분의 소중한 옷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.